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트랜스포머 스틸베인입니다. 트랜스포머 더 라스트 나이트 디럭스 클래스 판이죠. 이런 박스예요. 영화에 나왔던 여러 명 있죠. 그 중에 하나겠죠. 근데 영화에서는 이런 형태의 스틸베인, 그 개체가 각각 이름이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친구들 중에 이렇게 생긴 건 없었잖아요. 완구 오리지널로 좀 미니멀한 용 형태로 변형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그런 스틸베인 제품입니다. 조금 딱딱한가? <laughs> 평소 하던 대로 할게요. 그래서 <laughs> 이게 재미있는 점은 좀 건담같이 생겼어요. 턱 부분에 보면 약간 볼록하잖아요. 리가지나 이런 스타일의 그런 녀석 생각도 나고, 그 다음 가동성 같은 것보다 일단 이 제품은 굉장히 고정성이 좋지 못합니다. 날개부터 전자동식 날개를 가지고 있고, 이 전자동은 전기식 자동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같은 그 전자예요. 온전할 전자를 쓰는. 어깨는 괜찮죠? 고정성. 허벅지 같은 부분이나 가슴 판넬 부분이나 고정이 안 좋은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가동은 이렇게 볼 조인트 어깨에 가동 이렇게 움직이고, 이거 클릭 관절이죠. 다다다닥 하면서 지금도 형태가 좀 무너지려고 하는데요. 무릎은 중간에서 돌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앉을 수도 있습니다. 별로 도움은 안 되죠. 이렇게 제법 괜찮지 않나요? 이게 똑바로 서 있기 좀 힘든 제품이라서 좀 이런 느낌으로 두면 기사 같은 컨셉하고도 좀 어울리고, 무장으로 들어있는 검이 있고, 검은 쭈글쭈글한 디테일이 있어요. 그리고 이럽니다. 로봇이 싸울 때는 검이 절삭력이 필요할 것 같진 않거든요. 물론 영화상에서도 이렇게 치면 베어져 나가는 그런 무기처럼 사용하고 있긴 했지만, 같은 재질, 비슷한 재질, 경도가 비슷한 재질로 만든 금속끼리 부딪혔는데 그게 팍 잘린다든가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칼처럼 생겼지만 둔기인 건데, 그러니까 이런 주름이 있다든지 충격 완화용이겠죠. 억지로 좀 좋게 해석하자면 그런 이런 허니캠 구조 비슷한 그런 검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약간 여기에 보면 <laughs> 태양광 패널 같이 생긴 날개가 달려있어요. 드래고니쿠스 같은 경우에는 날개가 태양광이 아니라 이런 FRP 수지 같은 이런 형상으로 되어 있는데 스틸베인만 날개가 이렇죠. 괴물 같은 이런 트랜스포머에서 좀 더 뭔가 좀 더 가전적인 <laughs> 이런 뉘앙스를 주게 변한다고 해야 하나? 그리고 관절이 안 좋아서 똑바로 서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변형할 때 쓰는 이 꼬리하고 머리인데 이게 원래는 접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세워 놓으면 잘 서긴 하네요. 근데 잘 못 선다는 설정이니까 이걸 균형 잡는 용으로 이렇게 내려놓고 있었어요. 이렇게요. 그라비톤 프레셔 펀치. 이쪽도. 그럼 변형하겠습니다. Transform. 오늘은 괴물 모드? <laughs> Vehicle이라고 할 순 없잖아요. 그 모드에서 로봇으로가 아니라 로봇에서 그 모드로 변형하게 되었는데, 이걸 폼 잡으면서 이렇게 딱딱 한 스텝씩 한 스텝씩 하기가 어려운 게 관절이 너무 건덩거리거든요. 그래서 <laughs> 좀 스무스하게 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먼저 날개를 펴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이런 형상으로. 여긴 고정이 좀 강하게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 날개는 꼭 펼 필요는 없어요. 일단은 이렇게 하면 보기 좋으니까 일단 펴봤습니다. 그런 거죠. 그리고 이 동체 판넬 전체를 들어줄 수 있는데, 이게 로봇 형태에서는 여기에 있는 돌기들이 여기에 끼워져서 고정이 됩니다. 잘 보면 이렇게 맞물리게 되어 있죠. 그런데 실제로는 꽉 맞물리진 않아요. 어쨌든 그 고정을 풀어주고 가슴 전체를 위로 쑥 올리면 머리가 감추어지고, 이게 뒷다리 같은 역할인데요. 먼저 팔 부분, 아머를 펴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모양을 보고 맞추어 주세요. 그렇게 딱 고정되는 한 가지 폼이 있는 게 아니니까 더 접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한다든지 동물적으로 동물 다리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날개 부분 이걸 앞으로 내려요. 이렇게 위에 있었던 것을 이렇게 이쪽으로. 그런데 이걸 하기 전에 이것도 뒷다리 부분을 이렇게 눕히고 여기에 판넬이 올라가요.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참 헷갈린다는 말이죠. 저도 이걸 영상으로 좀 본 적이 있는데, 그럼 그 영상 링크를 걸지 뭐하러 네가 리뷰를 하니 같은 말씀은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제 리뷰를 남기고 싶은 어떤 <laughs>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laughs> 어깨를 눕혀놓은 이 공간으로 판넬이 올라가는 이런 구조예요. 이렇게 한 다음 또다시 돌리는 기믹으로 위로 올려주는, 재밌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판 전체를 여기에서 물어주죠. 이렇게 물어버려요. 그럼 고정이 완전히 됩니다. 그리고 꼬리는 이렇게 펴고 모양을 보고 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아까 지지대로 썼다는 꼬리도 이렇게 펴고, 그러면 이런 형태로 꼬리 부분 변형이 되었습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다 되었어요. 그래서 기종을 변경했습니다. 이렇게 꼬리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는 앞부분, 여기에도 똑같이 돌아가는 기믹이 있으니까 이건 허리 부분 관절이죠. 그런데 이걸 결합했을 땐 안 돌아가니까 변형할 때만 쓰는 허리 관절이 되었는데, 이렇게 돌리고 여기에 수납된 머리를 꺼내서 돌리고, 이게 이런 볼 조인트로 돌리는 이런 게 좀 있어서 약간 헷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변형 완료된 형상과 그 두 가지 형상 있죠. 로봇 모드와 이 <laughs> vehicle 모드, 공룡 모드, dino 모드, 공룡이 아니잖아요. 이거 드래곤 모드, 드래곤도 아닌데 이렇게 보면. 아무튼 그 모드 두 가지의 형상을 기억하고 있다면 이런 자잘한 부분은 스스로 맞추어서 변형시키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블레이드는 날이 없으니까 블레이드라고 하면 안 되나? 이렇게 꽂을 수 있습니다. 정돈이 되는 건 좋죠. 약간 휘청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형태는 잘 갖추어진 기린 같은 공룡이 되었어요. 기린 같죠? 이런 부분. 이건 변형 때문에 움직이는 가동이고 입이 움직입니다.
이빨도 있고 눈 빨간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 혓바닥도 있어요. 이거 비스트워즈 보면 나중 네오판 거기에 진짜로 기린으로 변형하는 친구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 보면 이런 혓바닥이 재현되어 있거든요. 그게 좀 <laughs> 생각나기도 하고. 짠. 멋있죠? 원작에 안 나온 건 한 가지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어요. 이건 일단 트랜스포머 TLK 완구니까. 그런데 변형했을 때 이 포름은 굉장히 좀 독창적이고 멋있습니다. 날개 이렇게 접는 건가? 이렇게 <laughs> 접어 놓아야 하는데. 이게 접힌 날개 형태고, 날개를 펼 때는 이런 식으로 펴주는. 그러니까 팔 부분과 날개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비행할 때는 이렇게 날게 되겠죠. 비막처럼 편다는 그런 설정으로. 그런데 드래곤이라는 건요, 드래곤은 다리가 별도로 있고 날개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곤충처럼 팔다리 <laughs> 6개 달려있는 게 드래곤인데, 그러니까 상상의 동물인 거죠. 이쪽은 좀 더 현실의 동물 같은 두 팔, 두 다리, 그리고 이건 여기에 있는 손가락이 진화해서 만들어진 이 손가락 뼈잖아요. 이게 손가락 뼈인지 팔 뼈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걸로 달려있는 비막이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용은 드래곤이 아니라 와이번이라고 한다고 해요. 와이번이요. 그러니까 와이번이 어디에 나오냐면 크리스찬 베일이 주연으로 나온 어떤 세계가 한번 멸망한 다음에 생존한 사람들이 괴물들하고 싸우는 영화가 있는데 제목이 생각 안 나네. 거기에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크리스찬 베일 보면 좀 이상한 영화 잘 찍어요. 아무튼 그런데 나옵니다. 용하고는 약간 다른 거예요. 이걸 보면 확실히 알 수 있는데 드래곤 스톰의 드래고니쿠스고 여기에 스톰레인과 합쳐서 드래곤 스톰이라는 형태가 되는데요. 그 드래곤 스톰을 보면 바로 이런, 지금 찢어버렸어요. 이런 용이 되거든요. 이렇게 따로 있죠. 이런 게 드래곤이고, 이쪽은 정확하게 좀 깐깐하게 보자면 와이번인 건데 그냥 용으로 퉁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우리나라나 동양의 용 같은 건 날개가 아예 없으니까 그냥 뱀 몸뚱이에 부자유스러운 팔다리가 달려있을 뿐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용은 용이겠죠. 이렇게 하면.
용이 됐죠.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보았었던 이 기사들은, 이 사람들은 보이저 클래스예요. 굉장히 큽니다. 보이저 클래스 치고도 최근 보이저는 좀 작아졌으니까 약간 더 커요. 이런 느낌이고, 여기에 용. 로봇 형태로 보는 게 좋죠. 로봇 형태로 변형하겠습니다. 이 형태에서도 이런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 관절은 약하다는 그런 점만 기억에 두시면 좋겠어요. 이런 관절을 보강하는 방법으로 수성 베니쉬를 바르는 방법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걸 해도 좋을 것 같고, 간단하게 손에 쥐고 변형만 하기에는 이런 상태로도, 노멀 상태로도 <laughs> 아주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팔뚝도 돌아가고 그리고 손목도 돌아가니까요. 이런 면에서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슴판과 등판의 맞물림이 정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고정이 잘 안 돼요. 이런 크기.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디럭스 클래스 스틸베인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